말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자, 우리 유튜브상에서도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기도는 기적입니다. 기도의 결과 기적을 경험한다는 의미에서도 물론 기적이고, 기도 자체가 기적이에요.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채널이 열린 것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이 기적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 오 절까지죠. 아, 네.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조금씩 읽어가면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어제, 아, 지난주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제 크게 패하게 되죠. 어, 언약궤가 있으면은 승리할 줄 알았지만은 실제로 그 언약궤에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셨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함께하였으므로 그 전쟁은 필연적으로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 자, 그리하여 이 전쟁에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사를 당하게 되었고 또 언약궤는 빼앗기게 됩니다. 오늘 그 배경이 이제 그런 배경이 담겨 있죠. 그리고 이 패전의 소식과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가 그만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 가족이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도 좀 잘 기억하고 있지 못한 사건이 또 사실이 하나 또 있는데, 그것은 뭔가 하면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 그가 이제 결혼했는, 결혼해 있었겠죠. 그때 아내가 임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출산할 때쯤 남편의 사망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를 낳다가 이 여인도 그만 난산 끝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데, 사무엘상 사 장 이십일 절에 그 비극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르기를, 이 이제 비느하스의 아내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라 하고, 아들을 낳을 때 이 아들을 이가봇이라 이름을 지어라 하고 그만 난상 끝에 이 어머니 또 이 며느리 혹은 이 여인도 그만 세상을 떠나게 돼요. 이가봇이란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영광이 없다, no glory라는 뜻이고 영광이 끝났다 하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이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을 이름 지어주는 그 명명하는 것 안에 당시의 상황 모두를 요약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다. 그래서 남편도 죽었고 전쟁에서도 패했고 남편 죽고 또 시아버지 대제사장도 그만 죽임을 당하고 나도 죽게 되었다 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가봇의 상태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야, 모든 것 떠나 끝났다. 하나님 여기 손 떼셨다. 모든 것이 끝났다 하고 결론을 낼 때가 사실은 있기 마련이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함께 읽은 사무엘상 오 장, 오 절 말씀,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좀 기억하고 싶은 것은 그것이에요. 우리의 끝이 하나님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그것이 끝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은 우리의 끝이 곧 하나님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이 이거예요. 우리가 끝났다고 할 그때 하나님도 끝난 것은 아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무엘상 오 장 말씀은 절망과 이가봇의 상태에 놓이게 되었을 때의 에피소드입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상황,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보자면 모든 것이 다 끝난 것과 같은 그런 상황에 벌어진 에피소드가 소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 다곤 신전. 자, 하나님의 언약궤, 이제 신들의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긴 쪽에서는 진 쪽의 신상이나 혹은 신성을 상징하는 물건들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신전에 갖다 놓은 거예요. 우리가 이겼다, 우리 신이 더 강하다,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다곤이라는 신전은요, 예, 뭐 물론 이제 뭐 풍요, 뭐 다산, 뭐 이런 것들 주로 상징하는 신들인데, 이 다곤 신이라는 것은 반은 물고기고 반은 사람인 형상을 가지고 있는 신상이 이 다곤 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자면 인어공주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어공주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 작가의 창자, 상상 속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반인 반수, 반은 물고기이고 반은 사람인 그런 모양의 신이 바로 다곤 신이었다. 자, 그런데 승리해, 승리해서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 갖다 놓았는데 다음날 아침에 나아가 보니까 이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한 번은 우연이죠. 다시 일으켜 세웠는데 그 다음날 또 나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땅에 엎드려졌을 뿐만 아니라 팔목하고 목이며 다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것이 사무엘상 오 장 사 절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말이 있죠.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이, 다, 이 신상이 무너져 가지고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장면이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사무엘상 사 장에서는 이가봇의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 장에 들어서니까 다곤 신상에서 벌어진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 장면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절망하고 있을 그때에도, 우리가 다 끝났다고 말할 그때에도, 이가봇의 상태에 놓여 있다고 말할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정확히 몇 년인지 기억이 안 나요. 몇 년 전에 갑자기 부산의 한 병원에서 호출이 있어서 제가 부산의 한 병원, 종합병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대학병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십 대 한 남성분이 뇌출혈로 이제 쓰러지게 됐어요. 수술을 받고 이제 생사를 오락가락하면서 중환자실에 수술 받고 중환자실에 이제 놓여 누워 계신 분인데, 이분이 어려서 교회에 다녀 보셨던 분이에요. 이런 생사의 고비의 순간이 되니까 목사님을 한번 찾아다가 좀 내가 좀 위로를 받거나 기도를 받거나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와이프를 졸라가지고 목사를 데려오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와이프가 뭐 평소 교회를 다녀보셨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다닌다는 친구를 통해서 연락받은 목사가 바로 제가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부산으로 달려갔습니다. 당시에는 뭐 코로나가 아니어서 이제 중환자실에도 목사가 들어갈 수 있었어요. 목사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제 이분이 이제 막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막 이런 생각 가지고 기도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가지고 갔는데, 뭐 이 중환자실이 뭐 차분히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막 한순간도 이 환자분이 그 고통 때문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몸을 계속 붙들면서 물, 물 이쪽 보고 물 저쪽 보고 물, 막 도저히 말을 걸 상황도 아니에요. 아니 그러려면 왜 나를 불렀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 뭐 이렇게 막 물을 찾다가 저하고 눈이 마주쳤네요. 그때 그분이 하는 말이, 저를 딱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이십니까? 목사님, 그러면 찬송가 한 곡만 해달라는 거예요. 자, 제가 중환자실에서 신청곡 받아보기에는 또 그날이 처음이었어요. 아, 신청곡.
그래도 이게 웬일입니까? 목회하면서 아무튼 신청곡 그때 처음 받아보았는데, 아, 준비된, <laughs> 준비된 곡 제가 평소 즐겨 부르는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제가 처음으로 교회 가서 이 찬양 부르면서 눈물 엄, 엄청 흘렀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언제든 일발 장, 아, 이, 이, 이제 뭐 이렇게 노래를 찬양을 하게 될 상황이 된다, 된다고 하면은 삼백육십구 장 펴는 거예요. 펴서 이제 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지, 얼마나 노래를 제가 또 그때는 또 지금보다 좀 젊었으니까 목소리가 좋았겠어요. 그런데 신청곡은 해놓고서는 자기는 계속 물 찾는 거예요. 물 달라, 물 달라고. 듣는 거 제가 굉장히 민망하더라고요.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시죠? 병상에 목사란 사람이 노래 부르고 있고 이 환자는 괜히 이 사람 와 있는다, 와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막 물을 찾고 있는 그런 막 희한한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아, 참 어수선했습니다. 정말 어수선했어요. 신청곡을 해놓고 듣지는 않는 뭐 그런 상황. 예, 저 혼자 그냥 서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갑자기 또 이분이 이 어수선한 상황에 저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뭐 찬양은, 찬송은 관심도 없어요. 네, 뭐라고 질문을 던지는가 하면, 목사님, 제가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물으더라고요. 제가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이 질문을 받는데 제 마음속에 간절함이 생겼어요. 아, 이분이, 아, 이, 아, 이분이 정말 구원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있구나. 이 위기의 상황에 내가 꼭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도록 해야겠다. 어수선하거나 말거나 저를 따라해라. 이제는 이제 뭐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해서는 안 되겠어요. 뭐 시켜놓고 자기는 자꾸 딴짓을 하니까 안 되겠어. 그래서 저를 따라하시라고. 아파도 고통스러워도 따라하라고. 뭐라고 따라하라 했는가 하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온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내가 이제 그 예수님을 믿고자 합니다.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좀 도와주시고 저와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 제가 뭐 달리 뭐 이렇게 신학적으로 복음을 설명하거나 그런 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붙들 수 있도록 안내를 해야 할 것인데 다른 말은 못하고 그거 따라하라고. 자꾸 물 찾길래 그만 물 찾고 따라하라고. 제가 다른 건 다 시키는 대로 했는데 그것만큼은 저 따라하라고. 그래도, 그래도 아무튼 어수선했어요. 막 물 찾고 따라하다가 물 찾고 뭐 그런. 그리고 이제 중환자실에서 이제 나와서 그 이제 아내 되신 분을 저희가 이제 모시고 갔기 때문에 다시금 이제 모시고 이제 울산으로 돌아와야 될 상황이었어요. 면회를 마치고 저는 이제 먼저 나와 있었고 아내분이 남편하고의 면회를 마치고 나와서 아내 되시는 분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러더래요. 뭐라고 그랬는가?
야, 저 목사님 목소리 참 좋으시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와중에, 그 와중에도 그 목소리 <laughs> 참, 예, 참 재밌는 분이라는 기억이 있어요. 뭐 듣기는 다 들었던 모양이다 생각이 들고요. 또 울산, 울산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내 되시는 분과도 깊은 신앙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 곳곳에서 일하고 계시다. 지금도 저 중환자 병실에서도 일하시고 또 그 일하시기 위해서 또 다른 장소에서 누군가를 통해 제게 연락을 하게 하셨고 또 제가 그 연락을 받고 제 마음이 움직이게 하셔서 그곳에 갈 수 있게 하는 등등 하나님 정말 바쁘게 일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한 일화인 거예요. 다곤 신전 안에서 하나님 일하고 계신다. 이 일이 있고 나서 다곤 신상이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이 있고 나서도 여전히 블레셋이 정신을 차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번엔 이 블레셋의 전염병을 돌게 하십니다. 아, 이거 안 되겠구나. 블레셋이 드디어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이 언약궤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니 이 언약궤를 이곳에 두지 말고 이 가드로 옮겨가자. 그래서 글로 옮겨가요. 그래서 전염병이 그치지 않으니까 이번엔 에그론으로 옮겨가자. 에그론으로 옮겼는데도 여전히 전염병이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언약궤를 스스로 감당할 수 없어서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려놓자 하여서 이스라엘로 다시금 스스로 언약궤가 찾아 돌아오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빼앗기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빼앗겼는데 돌아오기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사무엘상 오 장 십일 절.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여러분, 잃어버렸던 것을 이렇게 되찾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회복이라고 부르잖아요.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영광의 회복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장면을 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면 당연히 재앙은 떠나가게 되죠. 블레셋이 그 영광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게 되니까 전염병이 그치게 되었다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끝이 하나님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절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우리는 여기 있지만은 하나님은 여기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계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 분이다 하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으시면 안 돼요.
참 감사하게도, 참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걸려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겐 다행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으니까 하나님은 곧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걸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예수님 잘 믿으신 겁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딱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그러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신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도 일해 주신다고 말하는 것이 틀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지금도 도처에서 하나님은 그러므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데 그것이 우리가 이름이 걸려 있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 거잖아요. 우리의 어둠, 우리의 슬픔, 우리의 두려움을 쓸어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사람들을 배치해 놓으십니다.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우리 보이지 않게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지금 사람들을 배치하시고 하나님의 자원들을 여러분을 위해서 주변에 배치하고 계신 거예요. 놀라운 일이 지금 이 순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에 우리를 기도로 동참하기를 호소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은 기도로 그 일에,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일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구와 수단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제가 부산으로 달려가게 된 것처럼 여러분의 손과 발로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하나님은 오, 모든 것을 합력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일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다. 그러니 우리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거룩한 부담을 주실 때에는 언제나 그 부담에 응답하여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합해서 하나님은 아름답고 선한 일을 지금도 이루어 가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놀랍습니다. 그렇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드러나게 될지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요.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마련해 놓으신 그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위하여 또는 우리를 통해 누군가를 위하여 일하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우리를 사용해 주시도록 우리 간구하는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우리 음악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끝이 하나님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도 주님처럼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절망 가운데 그저 넋을 놓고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부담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마음에 거룩한 부담과 부르심을 주시면은 즉각 순종하여 주의 일에 참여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마음 담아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 주변에서 일하고 계심을 꼭 기억할 수 있는, 그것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금요 기도의 자리, 기적의 자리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 우리 같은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죄 용서함 받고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그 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할 수 있게 하셨으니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기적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어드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이니 그 또한 기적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때로 인생을 살아가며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것 같은, 하나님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손 써볼 수 없을 것 같은, 하나님 모든 것이 이것이 된다는 것은 기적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그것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의 끝이, 우리의 불가능이 하나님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불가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도 우리 주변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과 그 명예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데 우리의 이름이, 우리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으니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분이신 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고 계십니까? 하나님, 그 일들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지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를 위하여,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를 위하여 하나님 기도합니다. 어떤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게 될지, 어떤 모습을 가지고 나타나게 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너무 빨리 낙심하거나 너무 빨리 절망하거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결론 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그럴수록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 기적을 기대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 기적을 하나님 맛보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한번 기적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현장에나 또 하나님 우리 유튜브 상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 없이 드리는 기도는 땅에 떨어져 힘없이 땅에 떨어져 버릴 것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 간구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아뢰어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작정하신 그 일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마음의 부담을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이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만 배울 수 있으니 오히려 우리 깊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기도를 더 깊이 배우게 하시고 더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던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떠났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하나님 점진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되는 일들을 경험케 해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우리 가운데 회복될 때 우리 안에 깃들어 있는 모든 어둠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부터 떠나가게 되는 일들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심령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기쁨과 하나님께서 이루신 평강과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한 하나님 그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시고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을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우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